안녕하세요. 미리내 다육입니다. 지금 겨울 시작됐는데요. 다육이 영상 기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왕입니다. 작년에 작은 아이 분양받아서 일 년 키웠어요. 제철 맞은 화이트 그린이 아메치스입니다. 거기 사이에 멀로, 라울, 트럼펫 핑키. 어우, 너무 예뻐요. 러블리 로즈. 색감 너무 예쁜 매직잼 골드. 저희 집에 유독 얼큰이 라탐입니다. 원종 복랑 금. 지금 적심한 자국 보이시죠? 적심했더니 양쪽으로 자구 두 개가 나고 있습니다. 해리왓슨 잎꽂이 한 겁니다. 골든글로우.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합식. 루비앤 레크리에이션을 어, 습기 조절한다고 같이 꽂아놔 봤어요. 효과가 좀 좋더라고요. 작년에 창 나눔받은 창 일, 이, 삼, 사. 여기 앞에 두 아이들은 페트병에 심어가지고 많이 키웠어요. 페트병이 확실히 잘 크더라고요. 창은. 플로리리티.
수련입니다. 아, 여기도 화이트 그린이. 크리스탈 철화입니다. 후레뉴 러우입니다. 음, 레디베리. 네, 아직 물이 조금 덜 들었어요. 핑크루비입니다. 너무 예뻐요. 장미 같은 러블리 로즈. 백야, 퍼플 샴페인. 두 개가 똑같은 것 같은데 구분이 잘 못하겠어요. 요거는 에그린원 이천 원짜리 작년에. 갑자기 카메라만 들면 생각이 안 나요. 페리도트. <laughs> 전체 샷입니다. 일 층이에요. 일 층 창문 난간. 캐시미어 바이올렛. 이쪽에 율마 삽목이들입니다. 율마 삽목하는데 제, 참 재미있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했어요. 한 스무 개 넘게 해가지고 지금 나눔도 많이 하고.
루비앤 레크레이션 꽃이, 노란 꽃이 너무 예뻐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